하나님 자녀의 승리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확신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확신은 구원의 확신인 줄로 믿습니다. 확신 속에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도 않고 그 확신 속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고 또 누명 쓰고 감옥에 갔지만 이 요셉이라는 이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았고 무너지지 않았어요. 왜 그렇죠? 말씀에 대한 정확한 확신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보니까요, 이 요셉에게 꾼 꿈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꿈이 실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시는 언약이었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려움, 문제 속에 있었지만 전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았어요. 또 여러분, 노아가 있었잖아요. 노아. 당대의 의인, 당대의 형통한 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자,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을 마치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본받을 신앙이 있다고 봅니다. 확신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 확신이 내게 있을 때 그 안에서 엄청난 현장 살릴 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승리의 방법 두 번째가 뭐냐? 이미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래서 우리는요, 그 이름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가 현장에서 또 문제 속에 여러 가지 갈등과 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승리의 방법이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이름이 우리에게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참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직 복음이 하나님 자녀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겁니다. 복음은 하나님 자녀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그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모든 것입니다. 복음 가졌다라는 이 말은 모든 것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오직 복음이 하나님 자녀의 참된 승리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직 믿음이 하나님 자녀에게는 승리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바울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선한 싸움을 하고 결국에는 믿음 하나 지킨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이냐? 선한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생명 살리는 싸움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뭡니까? 생명 살리는 거예요. 그 중에서요, 가장 중요한 생명이 뭡니까? 나의 생명을 살리는 싸움입니다. 그 육신의 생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영혼의 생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야 현장의 생명을 살려낼 수 있어요. 그게 여러분 전도고 선교잖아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생명 살리는 싸움은 교회의 생명을 살리는 싸움입니다. 그게 여러분 새뜰입니다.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을 세워가는 겁니다. 우리 새생명 미션교회가 다민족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현장을 살리는 교회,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살리는 싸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 뭡니까? 우리의 후대들을 제자로 세워가는 싸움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렘넌트들이 정말로 복음 가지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제자의 응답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살리는 싸움, 선한 싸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바울이 달려간 길이 어떤 길이냐? 믿음의 길입니다. 이 바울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그 전도자의 길, 복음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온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믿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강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 붙잡아야 될 말씀, 믿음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강한 말씀, 복음의 말씀을 붙잡을 때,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믿음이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통해서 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의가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이 붙잡을 때 우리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도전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 말은 믿음에서부터 믿음까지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시작도 믿음, 마치는 것도 믿음이라야만 됩니다. 시작도 믿음이었고 마치는 것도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 믿음의 길이 뭡니까? 사람 의지하지 말고 환경 쳐다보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믿고 말씀만 따라가는 것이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신앙생활 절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요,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됩니까? 선한 싸움, 살리는 싸움, 생명 살리는 싸움. 그리고 그 길을 끝까지 지키는 겁니다. 믿음의 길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에게 예비되어 있는 것이 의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이들에게 예비되어 있는 것이 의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보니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무슨 말입니까? 예비되어 있으니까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부족하면 나는 받고 이 사람 못 받을 수도 있는데 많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의의 면류관을 누구에게 주시겠느냐?
그게 오늘 성경의 말씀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선한 싸움하는 자에게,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친 자에게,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에게. 무슨 말이죠? 사명을 완수하는 자에게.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여기에 우리가 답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갈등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분은, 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이 땅이 아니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바라볼 분은 오직 다시 오실 그리스도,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에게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응답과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